뭐 근데 에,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 목차를 보시면은 어, 진지하게 나를 나의 길을 물어라 물음에 대해서 하고 어, 우리는 뭐냐면 어, 발로 움직이지 않으면 말로가 심각해요. 내 발로 움직이지 않으면 그 사람의 말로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 발을 움직여야 된다. 발을 끊임없이 움직여야 되는 거죠. 아, 그 다음에 나를 책임지고 지배하라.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사람, 내 얼굴에 대해, 내 인생에 대해 책임을 지지 못하는 사람들은 남을, 남을 지배할 수도 없고 또 어떠한 것도 채배, 저기 책임을 질 수가 없어요.
남에게 지배당하지.
아, 그 다음에 무조건 순응하라 하지 말라 하는 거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저번에 말했죠. 긍정, 긍정이 이 나는 이제 무조건 절대 긍정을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에요. 어, 긍정을 하되 어떤 긍정이냐, 비판적인 긍정, 긍정을 하라는 거예요. 무조건 긍정은 뭐냐면 바보 같은 사람이죠. 그냥, 그냥 뭐 이, 이, 자기 삶이 없이 이렇게 이래도 흥 저래도 흥 그, 그렇게 그게 바로 이제 그런 긍정은 하지 말아야 돼요. 예, 비판적인 긍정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. 긍정을 하더라도 비판이라는 거는 나쁜 게 아니에요. 비판이라는 거는 비난과 비판은 틀리니까 비난은 나쁜 거지만은 비판은 절대로 나쁜 게 아닙니다. 그래서 그걸 말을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단호하게 아니오라고 말하자 하는 건 뭐냐면 어, 내가 그걸 아닌데도 그걸 갖다가 두리뭉실하게 그 절대 그냥 절대 긍정을 가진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. 그렇게 해요. 그 다음에 새처럼 가볍게 날아라라는데 그 마 비유라는 거죠. 그 아까 허즉통이라는 거 있잖아요. 허즉통이라는 게 뭐냐면 이거는 이게 뭐냐면 공자는 굉장히 어렵게 자란 사람이에요. 이 어서 어떻게 출생이 어떻게 태어난지도 모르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이 출생 자체가 이 불확실한 사람이죠. 그러니까 누구 있어요? 오바, 오바마가 오바마 버락 오바마가 그 아프리카에서 미국에 와서 씨를 뿌려가지고 그 사람 된 사람이잖아요. 모르잖아요, 누구도. 그렇게 된 사람이고 스티브 잡스도 그 미혼모잖아요. 미혼모. 엄마가 미혼모에서 태어나서 어 그렇게 됐고, 대부분 보면은 그러한 이렇게 그냥 이 사람은 어렸을 때 고생을 해서 이렇게 막 자라왔기 때문에 궁, 궁하면 사람은 내가 저번에 말했지만은 안정되고 평온하면은 어떠한 걸 생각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. 미래를 준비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.
만심에 빠져.
그런데 내가 궁하면, 궁하면 그 궁한 데서 그게 나, 창조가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궁즉통이라는 게 그래서 내가 어려, 어려우면 모든 게 통한다는 겁니다. 이 사람은 삶을 어렵게 사는 건데 공자는 사실 또 너무 똑똑하다 보니까는 관직을 얻으려고 끊임없이 애를 썼죠. 굉장히 끊임없이 애를 썼습니다. 그런데 왜, 왜, 왜 관직을 못 얻었냐면 이 사람도 너무 똑똑하니까 관직을 못 얻는 거예요. 너무 똑똑하니까.
그 다음에 노자는 이제 집안이 굉장히 좋은 집안에 태어나가지고, 어, 지금으로 하면 저기 그 중앙도서관 관장이었죠. 중앙도서관 관장이었는데 이제 거기가 나라가 망하면서 이제 이게 높은 자리에 있다가 이제 내려놓고 가면서 그, 그 문지기가 이렇게 그냥 가지 말고
뭘 남겨놓고.
뭘 남겨놓고 가라고 이제 그, 그게 이제 남긴 게 도덕경이에요. 육 개월 동안 막 그냥 막 써준 게 이제 그 도덕경인데, 그래서 이 사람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 보니까 내려오는 거, 내려, 허적통 다 비우라는 거야, 비우라. 제가 맨날 강조하는 게 뭐예요? 사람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기대, 서로가 기대는 거잖아요. 사람 입장에. 그죠? 서로가 기대는데 인생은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다는 거예요. 올라가는 것만 연습을 한 사람은 내려올 때 그냥, 그냥, 그냥 저 절망이에요, 절망. 희망이 없어. 완전 절망하는 거예요, 절망. 그죠? 그러니까는 노자는 그거를 설파한 거예요. 그런데 노자와 공자 두 사람 사이에 궁즉통과 허즉통 사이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삶은 변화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변화 없는 삶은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손자는 변화를 추구한 거예요. 변화가 있어야만이 올라갈 수도 있고, 그죠? 그래서 이 책은 그 얘기예요. 지금 쭉 내려가면 그 얘기를 이것, 이걸처럼 니체 사상을 보면서 이걸 얘기를 해놓은 거예요. 이 얘기를. 그래서 그래서 보면은, 어, 우연을 낚아채라. 우연. 운빨이라는 말 봐, 운빨. 절대로 운빨이라는 거는 운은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. 절대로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. 수없이 많은 반복되는 그 달금질을 해서 그, 그, 그 통해를 통해서 그것이 운으로 다가오는 거예요.
우연이 없다는 거지. 돌아오는 거지.
그래서 우연이라는 것을 우리는 우연히 나한테
없지.
인생 터닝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. 근데 그 우연이 그냥 만나지는 게 아니에요. 끊임없이 뭐 할 때?
노력하고 움직일수록.
내가 노력을 할 때 만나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어, 또 혼돈을 즐겨라. 그 다음에 어, 어, 뜨거워 열정. 이 삶은 열정이 없으면은 그 아주 무미건조하죠. 열정이 없으면 안 됩니다. 열정을 가져야 되고요. 어, 내려오르려면 내려간다. 어, 그러면 우리는, 우리는 많은 요즘 아이들한테 잘못 가르치고 있는 게 올라가는 것만 가르치고 있어요. 요즘은 아이들한테 내려오는 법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것만, 밟고 올라가는 것만 가르칩니다. 그건 보통 심각한 게 아니죠. 그게 문제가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알맞은 시기에 떠나라는 것도, 어, 난 저번에 그 안철수가 이제 그 안철수 연구소 사, 이제 사십 대에 어, 이제 크게 성공을 했죠. 근데 그 사람이 이제 떠나요, 후련히. 근데 떠나면서 뭐라고 하면서 떠났냐면, 물은 한 곳에 있으면 썩는다라는 말을 하면서 갔어요.
곧 썩는다.
어, 그게, 그게, 기, 그래서 이제 자기 변신을 하기 위해서 새로 이제 미국으로 떠나는 거죠. 참 그게 진짜 어떻게 보면 박수 받을 일이죠. 그게. 그렇게 떠나는 거고, 그 다음에 떠나라 그러고 만나라. 떠나면 새로운 시작이에요. 유영만 교수가 지식인으로서 앉아서 생각만 했으면은 절대로 이런 책이, 칠십 권이라는 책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.
맞아.
이 사람이 사하라 사막을 왜 갔겠어요? 그래서 백육십오 킬로미터 마라톤을 갔다가 하다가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. 하루 사십 킬로미터씩을 마라톤을 하는데. 그죠? 그다음 더군다나 그 사람은 몸이 성치, 성한 사람이 아니잖아요.
사고 나서
아주 대형 사고 나가지고 그 장, 갈비뼈가 장기를 뚫고 들어가고 막 그래서 살아난 게 기적이라고 할 정도로 그 교통사고로. 그런데 성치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거죠. 도전 속에서 뭐가 나왔어요? 창조가 나온 거예요. 도전 속에서. 도전을 하지 않으면 창조. 내가 얘기하잖아요. 또 다시 나, 또 다시 나오는데 김도씨 가서 도전하라니까. 그래야 창조가 나온다고요. 차현정 씨 도전하라고. 그 동네 다 수석 그리라고요. 관양동 그쪽에 다 내 사람으로 만들라고요. 아시겠어요? 그래서 보세요. 그래서 유영만 교수 지금 도전하는데 또 뭘 준비하고 있어요? 십이월 달에 저는 산을 한 번도 안 타봐서 저 근데 가고 싶더라고.
히말라야 산맥 간대.
나 지금 교수님한테 나 지금 가고 싶은데 산을 한 번도 안 타봐서 힘들어요. 그 고산지대 오천팔백 미터를 히말라야 산맥을 떠나는 거야.
지금 훈련해요.
어떤 교수가 미쳤다고 그 짓을 하고 있냐고요.
미쳤으니까.
예? 그런데 뭐예요, 그 사람은?
이십 일 동안 간대.
그녀는 지식을 갖다가 책상에 앉아서 끄적거리고 있는 게 아니고 뭐예요? 실제 체험으로 체득을 하.
산부인과.
그거 갔다 와서는 무슨 책이 나오겠어요?
지식 산부인과.
열 명이 떠나거든요.
히말라야.
지금 모집하는데 열 명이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에, 정말 지원을 한다고 했다가 도저히 예.
참아요.
오천팔백 가다 숨을 쉬다가 죽을 것 같아서.
그 기본 안 되면 죽지.
어.
그 위에까지 못 가더라도 그 단계가 있어요, 또.
아, 뭐하러 그러세요? 우리 집 뒷산 널 거기 가요. 그냥 매일같이.
가고 싶어.
자, 그래서 어, 일단은 일 장은 이렇게 끝났고요.
한 장씩 추가해주세요.
이 장은, 이 장은 이제 그, 어, 이 장 내가 해놓은 거 있나요? 이렇게 조, 조, 저, 김동선 이사님 이 장.
김경자 사장님이 사 번, 네 번째 챕터하고 차현정 사장님이 네
네 번째까지. 그다음.
어, 나 안 돼.
네.
다음 주 안 돼.
번째 챕터. 아, 송리사.
다음 주 해야지 왜 안 돼?
갔다 오잖아.
송이사님까지 갔다 오잖아요.
아니, 잠을 항상 못 자서 졸아서 안 돼.
아니, 아니.
그 다음 주에 하면 되겠다.
이거 있잖아. 이십 페이지뿐이 안 돼, 이십 페이지.
아, 다음 날.
이십 페이지를 일주일간 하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아니,
이 참, 이 참, 참 답답한 사람들이네, 이 사람들이.
그 다음에 김성곤 사장님이 열두 번째까지 합니까? 열세 번째까지 합니까?
김상범 씨, 오케이.
잠깐, 나 몇 페이지, 몇 개라고? 어디까지?
넘어질수록 더 강해져라.
넘어질수록 강해져라 하고 어렵고
어렵고 복잡할수록 명료하라. 까지.
아, 나 졸, 졸 텐데.
음.
자,
해하면 됩니다.
아, 맛있어.
다음 주에 그렇게 해서.
겹치는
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
아이고. 안녕하세요.